웃고 있는 건지 울고 있는 건지 전혀 알 수 없는 경이로운 표정의 쿠타. 쿠타는 강아지도 고양이도 아니야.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쿠타는 쿠타일 뿐이야. 쿠타들이 사는 섬 테크로 아일랜드. 쿠타와 친구들. 무대에 난입한 검객을 찔러야 하는 쿠타. 좌우에서 다가오는 검객을 정확한 타이밍에 소탕하자. 그루브 댄스. 공연장에서 댄스 공연 중인 쿠타 그룹. 관객들로부터 날아오는 선물이 춤에 방해되지 않도록 리듬에 맞춰 춤을 춰요. 하와이 파파. 해변에서 과일 쪼개기 놀이 중인 쿠타. 눈 가리개를 한 쿠타가 방망이를 내리치는 시간을 예상하는 것이 포인트.